아, 일단 이 규모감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새벽 다섯 시까지 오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너무 좋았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싹이 나왔다.
<laughs>
레디 액션.
밀과 보리가 자란다. 밀과 보리가 자란다. 밀과 보리가 자라는 것은 누구든지 알지요.
이 농사라는 게 말이에요. 그냥 작물만 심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이 물 주고 비료 주고.
그럼 제 작물 좀 살려주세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어? 아니 뭐, 뭐가 치우가? 두더지?
아, 당연히 뭐 기억에 남는 씬은 스케일이 가장 컸던 굿하는 씬이죠. 이제 연기자분이 여기 직원이시죠? 연기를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예.
제가 해외여행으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캐스팅이 돼버렸습니다.
포크레인으로 땅을 그냥 갖다가 그 정도로 깊이를 파니까 약간 되게 재밌고 안에 또 들어가니까 예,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 흙 먹는 장면도 콩가루랑 그 오레오 부셔가지고 만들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예. 스마트팜 어, 몰랐습니다.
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사실 뭔가 약간 실험실 같기도 하고
색다르고 기술하고 약간 농업이 또 합쳐지니까
뭔가 제가 생각했던 그런 농사하고는 좀 다른 그림인 것 같아요. 네, 좀 신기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싹이 나왔다니. 에, 스마트팜은 자동이고
아, 참 똑똑하고 편하고 어디서도 조작할 수 있는 기술이 갖춰져 있는
저희 스마트팜,
저희 스마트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시작이 좋네.
이봐, 내가 다 파먹으려고.
파종이요!
왜 이래요? 답을 알면서.
파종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파종이요!
스마트팜을 해보죠.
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도지가 아니었어요.
네?
네, 좋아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좋아요. 네.